어 저희가 이, 아, <laughs> 저희가 이번에 사전 녹화를 되게 많이 했잖아요. 이번 주에 사전 녹화 되게 많이 했는데
그쵸.
이 다음 방송 스케줄상 어쩔 수 없이 잠을 많이 못 자는 건 사실이에요. 그건 사실이고, 근데 이렇게 또 어, 결국 결국 방송국에 와서 무대 위에 서면 여러분들의 얼굴 보면 정말 힘이 나요. 아이, 고마운 건 저희가 더 고맙죠. 그리고 저희가 더 힘이 나는 건 뭐냐? 무대 밑에서 팬분들이 이런 표정을 지신다. 저거야.
이거야.
죽인다.
나 방금 느꼈어.
그리고 이틀막 하세요 막.
아까 오로라 할 때 장난 아니었어요.
아니 딱 이 그 딴딴 하는데 갑자기
<laughs>
저거야. 저거야. 저희가 안 보일 것 같죠? 밑에 표정도 다 보여요. 저희가 그리고 만약에 <laughs> 저희가 무대 위에서 실수를 해요. 그럼 팬분들 눈이 마주친다. 웃으세요. 어, 그런 분도 계시고.
난 안 해서 모르겠다.
아 진짜로? <laughs> 대단하다 리더. 대단하다. 그래요. 제가 틀렸어요 오늘. 제가 인기가 틀렸습니다. 네.
그래서 소감이 뭐예요?
저번에 저 저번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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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우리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잠깐 할아, 아, 할아버지가 잠깐 아 아니 저번에 우영이 때문에 우리 사전 녹화 한 번 더 했잖아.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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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당황 당황했구나. 어 저번에
왜 어,
다시 했죠. 그게 아 제가 해명 좀 할게요. 이게 뭐냐면 꽃가루가 구멍이랑 구멍 다 들어간 거예요. <laughs> 콧구멍 입에 들어간 거예요.
눈이랑 코랑 입이랑
그래갖고 당황해서 아무를 틀렸어요. 죄송해요. 네. 아무튼 저희 이번 아, 제가 말씀드린 요점이 뭐냐? 두서가 없는데 너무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힘이 난다. 이런 말을 꼭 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진짜. 진짜. 네, 네.
ATEEZ 대학교의 조교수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뭐, 아, 저는 힘들 때 ATEEZ의 이런 노래를 듣고 힘이 돼요 라고 말 들을 때마다 너무 제가 너무 할랄라요? 아, 저, 전 너무 이렇게 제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희 음악으로 이렇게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무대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지금 뭐 더쇼 투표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아 맞아 맞아.
네,
아, 아.
와우.
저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힘이 나고 저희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어, 왜 웃으세요? 아, 이제 <laughs> 감사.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너무 말이 길어졌네요. 아직 웨이브 일 주차고, 네, 아직 좀 남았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럼 두석 없었다.